유튜브에 올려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야, 이거 개꿀이다. 근데 한 판에 1,000만원씩 주신대. 그러면 일단 루찌를 먼저 받을게요. 인정? 저 먼저 루찌 좀 받을게요. 포스, 아니 크로스 이별로 오겠습니다. 1억 먼저. 근데 지던 이기던 주신다는 거 아니야. 나는 무조건 thank you지 그러면. 10판이면 근데 한 2, 30분 걸리는데 1억이면은 요즘 루찌 시세가 2,500원 정도 하니까 한 30분 걸린다 치면 30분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여러분 인성질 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폭탄 넣고 죽어가지고 <laughs> 10판 하면 어떻게 돼요? 2,500원에. 근데 그거는 그러진 않을 겁니다. 아, 근데 이거 크로스 이별 그거 없는데? 슈퍼 운이 아닌가 여기? 운이 없는데. 요즘 나 운이만 하는데. 나락이긴 하지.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 저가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잠깐만, 아이디가 뭐야? 샌던 크아 취미. 근데 크아는 취미로 하시는 분인가봐. 와, 근데 거의 PC방인데? <laughs> 되게 많아 보인다. 노샵 가시정. 그 요금 시간 되시면 요금 더 넣으셔도 돼요. 아, 포스 벚꽃으로 오라고요? 시옷 받침 아닌데 제 거. 근데 이거 죄송하지만 이거 옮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이걸로 할게요. 막말로 옮기는 시간 아니면은 두 판이거든. 2천만 원이야. <laughs> 돈의 노예. 아, 여기 슈퍼운이 있다. 요거로 할게요. 옮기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네네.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이어폰 좀 끼고 할게요. 그래도 이제 최선을 다해드려야지. 돈 주시면서 하시는 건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물풍선도 하나 끼고. 곰돌이. 유튜브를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찍고 있어요 지금. 1,000만원. 아, 네. 뭐 한 거죠 방금? <laughs> 뭐 잘못했나 내가? 채우기?
이거 죽어요. 저 거기 놓으면. 아, 이거 내리킬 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감사합니다. 두 번째 판. <laughs> 내리킬. 원래 내리킬 하면 안 돼요. 노샵 할 때. 그래도 저는 <laughs> 기쁘네요. 내리킬 당해서. 방제 판수 적을게요. 네냉. <laughs> 아, 노샵 하시는 분이 아닌가? 노샵 룰을 모르시는 거 보면 그냥 진짜 정부의 취미라고 적혔었거든? 취미로 하시는데 이제 조금 나랑 해보고 싶어서 하시는 것 같아. 바늘이야? 왜 다들 안 드시지? 뭐지? 왜 다들 안 드셨지? 자, 세 번째 판. 비질리 확성으로 한톨님이랑 자쟁이랑 엮는다고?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냥. 근데 이게 진짜 개꿀이긴 한데 저도 1,000만 원이잖아, 그치? 스틸? <laughs> 재미없다고요? 재밌어요, 저는 그래도. 아, 그래도 이거 뭐야, 돈 내시면서 하시는 건데 재미없다 그러면 안 됩니다. 바늘 못 드셨네. 자, 몇 번째 판이지? 네 번째 판인가? 근데 금방금방 끝나는데요? 한 판 한 판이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아. 네 번째 판. <laughs> 1억 10분 안에 1억 벌겠는데요?
유성님 잘 가요. 이걸 다트로 내려서 죽이면 어떻게 될까? 하지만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이것도 근데 최선을 다하는 거야. <laughs> 제 판에 10개라고요? 그건 안 됩니다. 그래도. 다섯째 판. 아, 도박 규제가 어떻게 풀리냐. 룻방이 풀리려면 도박이 풀려야 돼요. 근데 도박이 풀릴 일이 없지. 몇 번째 판이죠? 여섯 번째 판인가? 여섯 번째. 아, 근데 이거 10판만 해야겠다. 개꿀 미션이긴 한데 루즈하긴 해요, 솔직히. 살짝. 이게 저도 돼가지고 뭔가 긴장감이 없다 그래야 되나? 이거 친선입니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것도 판수로 치는 건가요? 크아짱 나오면 그나마, 아, 근데 크아짱도 앞으로 나오려면 좀 많이 남았을걸? 7판. <laughs> 너무 근데 너무 날로 먹는데? 2주 뒤에 나온다고 크아짱이? 아니야, 더 그거밖에 안 남았어요? 이번 크아짱 어떻게 나오려나? 크아짱이 그렇게 자주 나와? 다음 열판 다른 맵이요? 다음은 없을 것 같긴 한데 10판만 더 할까요, 그러면? 다른 맵으로? 자, 8판. 다음 맵은 그러면 인기 랜덤으로 갈까요? 재밌게? 팩토리, 그거 안 돼요. 존나 오래 걸려요. <laughs> 팩토리 안 돼. 그건 안 돼요. 그 맵은 좀 안 돼요, 진짜.
팩토리 진짜 개오래 걸려 그거. 한 판에 3분짜리야 진짜. 30분 걸려 10판 하려면. <laughs> 팩토리. 인기 랜덤에 팩토리가 나오잖아. 아! 고인은 아닙니다. 하지만 9판. 아니 나 진짜 고의 아니었어. 말하면서 하다가 이거 <laughs> 눈 버렸다. 아니 이게 한 판당 10,000원, 10,000원이라서 <laughs> 판수 적기 좀 죄송하네. 욕하신 거 아니야 저거? 오케이. 자, 끝났네요. 다시 인기 랜덤 하시나요? 마지막 10판 가죠. 네. 저 레넬로 갈게요. 여기 루급이 내가 1억 5천까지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인기 랜덤 하면 재밌을 수도 있어. 저 약간 다른 맵 하는 거 해적만 하면은 좀 루즈한데 인기 랜덤은 다른 맵 다 나오잖아. 맵이 6개잖아. 맵마다 또 공략이 따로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운이가 좋긴 한데 인기 랜덤 할 거면 캠프도 그렇고 village도 그렇고 다른 맵 포레스트도 그렇고 캠프가 좋긴, 아니 그 운이가 좋, 아 여긴 운이가 있지 생각해보니까. <laughs> 너 혼잣말 개많이 하네 나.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고. 소름님 어서오세요. 숨들이 잘가. 자, 인기 랜덤 가겠습니다. 샌런 인기 랜덤 오니. 바로 캠프 나왔네. 오, 뭐야?
<laughs> 둘 다 근데 더럽게 못하긴 한다, 캠프. 둘 다 못했어요. <laughs> 둘 다 오지게 못했는데. 자, 첫 번째 판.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맵. 눈이 밝아졌어요. 옛날에 레더짱인가 크아짱 할 때 나올 때 하고 그 뒤로 안 했는데 한 번도. 아, 이 형 계속 혼잣말만 한다고? 맞아요, 진짜. 왜 아무도 채팅을 안 치지? 아, 나 자꾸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게 아, 안 돼! 그 맵 나왔다. 3분짜리 맵 나왔다. 오, 나이스, 바늘. 오늘 delay가 심해요. 근데 이 delay 심한 날이 있더라고. 근데 그거는 제 잘못은 아니에요. 난 팩토리 잘하는 분들도 약간 신기하던데. 아, 3분을 줄이긴 했는데 인성이 쓰레기였어요. 빌리지다. 빌리지는 전 좀 잘합니다. 근데 이 빌리지 약간 자리빨이 좀 심한 맵이라서 여기 지금 내 나온 자리 구석 자리가 좀 안 좋아.
근데 빌리지 맵에서 원래 이 발차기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분은 룰 그런 거 없이 그냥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먹을까? 먹자. 아니네. 룰 아까 우주섬도 그거 하셨는데. 우기 안녕. 자, 네 번째 판. 유튜브 제목 나왔다는데 한 판당 루찌 1000만원 집 사러 갑니다. 유튜브 제목. <laughs> 집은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해도 5,000원 벌었어. 아, 로운이구나. 로운이 반갑다. 노잼이라고요? 야, 지금, 아, 나 방지 안 바꿨어. 다음 판에 플러스 2 하겠습니다. 아, 다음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요까지만 하죠. 왜냐면 너무 이거 시청자분들이 지루해 하시는 것 같아서. 자, 6판. 근데 이분 매너가 좋으신 분이야. 진짜 근데 제목에 이 크아 취미라고 적혔거든요. 정보에. 진짜 취미로 하시는 분이에요. 멋있는 분이다. 약간 이분 제가 봤을 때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으실 것 같아. 인성이 보여요, 게임에서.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다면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그 <laughs> 말이 살짝 걸리긴 하지만.
오케이, 빌리지 1대1 하자, 망고야, 그때. 이거 끝나면 근데 방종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11시 40분이면. 아, 안돼. 근데 이 맵도 연사하면은 신진성 아구찜이요? 자영업 하시는 분인가? 어디에 있는 거죠? 쌍용점. 여러분, 시청자 몇 없지만 천안 쌍용점 신진성 아구찜 많이 이용해주세요. 제가 하는 가게입니다. 아, 가게 자영업 하시는구나. 요즘에 또 힘든 시기일 텐데 많이 애용해주세요. 천안 가면 들리겠습니다. 50에 한 돌리면 공짜라고요? 아닙니다. 소름님 천안 쌍용동 사신다고요? 제가 단골 고객분 한 분 음료수 공짜요, 당연히. 아, 음료수 괜찮아요. 싸갖고 갈게요. <laughs> 진상. 공깃밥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와, 근데 장사하시는 사장님 마인드가 좋으시네. <laughs> 아구찜 저 좋아하죠. 근데 요즘에 나 여기 일산으로 이사가서 서울에 제가 강서구 살 때는 맹순이 아구찜이라고 진짜 맛있는 맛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일산으로 와서는 아구찜 맛집이 없어. 그래서 아구찜 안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아. 진짜 요기요에 밥한톨 팬 적으면 더 주시나요? 지금 제 방 시청자분 중에 있거든요. 요기요에 밥한톨 팬 적었는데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장난질 하지 말라고? 배민이요. 배민네. 배민 있으시대요. 오, 뭐야. 위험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업 번창하셔서 월 1 매출 1,000만원 찍을게. 무슨 아구찜이야? 알고 보니 지금 1,000만원, 지금 2천만원 아니야? <laughs> 지금 2천만 원인데 악담 퍼부은 거 아닌가요? 그럼 힘들다고요? 1매출 1,000만 원이면 월 3억인데? 감사합니다. 벨크 영호. <laughs> 아, 근데 오늘 delay가 좀 심하긴 심하구나. 내가 말하고 엄청 늦게 답장이 오네.